스트레스는 not only affect but also죠.
네.
A뿐만 아니라 B도죠. 그러니까 스트레스는 신체적 질병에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어디에도 the very structure, 바로 그 구조, 우리 뇌의 구조에도 영향을 끼친다. 그치? 끝났어? 분사구문이죠. 이렇게 뇌의 구조에 영향을 끼치면 무슨 일이 일어나니? 우리를 하여금 심지어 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이 말이죠. 뭐, more likely to 부동사 알죠? 뭐뭐 할 가능성이 더 있다. 뭘 하는 거야? Drain the brain. 예, 뭘 경험한다고? 우리가 drain이 무슨 말이니?
말.
어, 그런 말인데 drain이 원래는 배수하다라는 말이야. 배수하다가 무슨 말이니?
물 빼는 거.
물이 빠지는 거죠. 그 drainage가 뭐야? 배수로라고. 그러니까 뇌가 물이 빠진다는 게 무슨 말이니?
뇌수가 빠져.
뇌수가 빠진다. 또
네.
건조해진다.
아까 생각했는데.
이걸 왜 건조하다고 생각해요? 건조 아무 생각 없지.
물 빠지면 건조해지는 거예요.
비가 빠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다 빠지면 기진맥진한다 그러죠.
네.
뭐 골수가 다 빠져, 진이 빠졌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일종의 drain 하면 굉장히 exhausted한 기진맥진한 지친 굉장히 피곤한 뇌를 경험할 가능성이 더 많다. 알겠니?
근데 not only
그러니까 이해하기 편하면 차라리 stress affect not only physical affect physical disease but also 하면 좋지. 왜냐면 우리가 not only A but also B 할 때 우리가 병렬 구조를 감안하잖아. 그치? 근데 여기는 사실은 얘를 여기 갖다 놨으면 오히려 그렇게 깔끔한 구조였겠지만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지 않아. 왜냐면 affect를 한번 쓰고 not only 구조를 좀 저렇게 했으면 좋겠지만 어째 어떻게 써? 뭐 저렇게 나오는. 그럼 아무튼 스트레스는 신체적 질병, 우리 질병에 영향을 끼친다는 것은 질병을 유발한다는 말이고, 그렇죠? 그리고 뇌의 구조에 영향을 끼치다 보니 그 뇌에 영향받은 뇌는 어떤 상태가 된다는 거야? 굉장히 피곤한 상태를 경험할 가능성이 많다. 맞지? 그 다음 어디로 가야 돼?
이
네, C입니다. 그러면 a number of를 알죠? A number 그냥 many야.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어. 행해졌어. conducted. conducted, 그쵸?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고 행해졌어. 뭐를 드러내는 거야? To reveal. 드러내다, 나타내는 거야. What happens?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건강한 사람의 뇌. 그 건강한 사람들이 뇌가 뭐 할 때 go through 뭡니까? 겪다죠. 건강한 사람의 뇌가 뭘 겪을 때? 뭔가 스트레스가 있는 상황을 겪을 때 뇌에 무슨 일이 나는지를 보여주는 연구가 많이 행해졌단 말이죠. 자, 그 중에 한 연구가 demonstrate, demonstrate. 입증했다. 뭐라고요? 입증하다가 demonstrate입니다. 어떤 걸 입증해서 연결고리가 있다는 거. 어디 사이에? 더 작은 hippocampus 하면 해마. 여러분 뇌의 중심에 있는 조그만 이거거든요. 해마. 이 해마는 여러분 알겠지만 그 indicator, 뭐 indicator냐면 알츠하이머가 얼마만큼 진행되는지를 보여주는 indicator. 그래서 알츠하이머가 아주 말기 있으면 해마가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해마가 없던 건데 여러분 컴퓨터 해봤어? RAM, Read and Memory. 아무리 컴퓨터 CPU가 빵빵하고 GPU가 빵빵하고 테라바이트 있는 그 정도의 저장 공간이 있다 해도 램이 없으면 쓸 수가 없죠. 그러니까 램이 없다라는 거예요. 해마. 그래서 어디 이런 더 작은 해마 사이와 어떤 사람들, people who had experienced long-lasting 뭡니까? 장기간의 스트레스를 경험한. 자, 두 가지입니다. 장기간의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경험을 한 사람의 뭐 뇌가 작다라는 인과관계를 보여주는 거죠.
네. 네.
인과관계 이거는 뭐라고 그래요? Correlations입니다. Correlation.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당한 사람들은 뭐가 쪼그라든다는 거야. 해마가 뇌가 아니고 뇌 중에서도 해마라는 구역이 좀 많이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을 입증한 연구가 하나가 있더라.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 Why does this matter? 이게 왜 문제가 되고 중요하냐 이 말이죠. This part of the brain. 이게 말하는 this part of the brain은 아까 말한 hippocampus죠. 그렇죠?
네.
해마는 도운다. 여러분이 뭐하도록? Remain resilient, 해봐, resilient.
무슨
회복 탄력성이란 말입니다. 회복 탄력이라는 단어가 무슨 말이니? 우리가 지쳐, 우리가 힘들어. 그런데 어떻게? 뽀잉 복원을 할 수 있는 걸 얘기하죠. 회복 탄력성을 유지하도록 도운다. Remain은 뭐뭐 상태를 유지하다. 어디? In the face of 뭡니까? 직면한 상황이라는 뜻입니다. 뭘 직면할 때? 스트레스를 직면했을 때 우리가 회복 탄력성이 있도록 그것을 유지하도록 도와주고 또 is involved in 뭐죠? 뭐뭐에 관여하다. 어디? 감정 조절에도 관여한다라는 겁니다.
또 이것을 우리가 뭐 하도록 도와? monitor 뭡니까? 감시하는 거죠.
네.
어디? 안전을 감시하는 겁니다. 어디? 당신이 속한 환경.
환경.
그리고 저장한다. 그렇죠? 여기 이 병렬 구조입니다. 뭐를 저장하는 걸 도와줘?
위험한.
위험한 이미지를 너의 long-term memory, 장기 기억에다가 심어놔. 그렇게 해서 너는 나중에 어떻게 그 위험한 상황들을 미래에는 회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지. 알겠지?
네.
자, it does all these things. 이 these things 뭡니까? 위에 말한 이 모든 것들. 이런 모든 것들을 해. 뭐의 일환으로? As part of 이것의 의무의 일환이지. 무슨 의무? 너의 sympathetic. 이거는 뭐야? 우리가 공감이라고 알지.
네.
공감적 또는 어떻게 해? 교감 또는 부교감 신경이죠. 교감 신경 부교감에서 어디 있어? 콩팥 위에 보면 부신 피질이라고 있어. 부신. 들어봤나? 그 부신에서 뭐 호르몬이 나오죠.
네.
특히 안 좋을 때는 cortisol이라는 피로 호르몬이 나오죠. 스트레스 호르몬. 이와 같이 교감, 부교감, 신경계를 조절하는 그 의무의 일환으로서 이렇게 한다. 그러나 이 만성적인, 아까 만성적인 뭐라고 그랬어? long lasting이죠. chronic은 만성. 만성을 chronic이라면 급성 영어로 뭐라? acute. 여러분 사스라고 들어봤어요?
네.
급성 호흡 증후군 할 때 저기 나오는 A가 acute입니다. 그래서 만성적 스트레스는 confuse, 헷갈리게 하죠. 혼돈을 유발합니다. 누구한테? hippocampus, 해마에게. 그리고 뭐로 이끌어? lead to는 그냥 cause하고 같다. 뭐를 유발해? turning signal. 뭔가 알죠? 우리가 방향할 때 하는 거야. 이거 우회전 좌회전하는 turning signal을. 어? 뭐를 위한? cortisol. 바로 이 스트레스 유발이고 굉장히 몸을 안 좋게 기분 나쁘게 하는 cortisol에 대한 turning signal로 이끌지. 어디? 뭐하라고? 켜라. 뭐 하는 대신에 on. Turning signal을 off하면 cortisol이 유발이 안 돼. 몸에 release가 안 된단 말이야. 하지만 cortisol signal이 퉁 켜지면 몸에 스며드는 거야. 그 혈액 시스템에다. Cortisol이. 그래 그것은 또 관계대명사 계속용법으로 이해되죠. 그래 여러분은 뭐 해버려? 가져와버려. 어디다가? 끊임없는. 그렇죠? Consistent 알죠? 지속적인 뭐 어떤 상태? Fight and flight and freeze 알죠? 싸우든지 도망치든지 그대로 멈추든지. 그렇죠? 이 다 뭐야 사실은 부정적인 거죠. 싸우는 자체가 힘들고 flight는 도망치는 거고 freeze는 아무것도 못하지. 이 신체 이런 3 F 상황에 빠져들게 한다. 오케이? 정답은 나오죠? 맞나요?
네.
CAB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문법 포인트 하나를 싹 하면 아까 딴 거는 모르겠는데 요거 순서하는 거 잘 기억하시고 여기 콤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more likely to 부정사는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help 이거 준사역 동사 알죠? Be involved in 기억하시고 이것도 준사역 동사 또 나오고 여기는 병렬 구조는 이렇게 병렬 구조라는 거. 이렇게 됐습니다. 문제 완료 수동태. 오케이. 그러면 이 우리가 한 문장 요약을 하면 이게 무슨 말이야? 스트레스는 뭐야? 스트레스는 긍정적인 얘기 하나도 안 하지, 여기서.
네.
그래서 stress has been thought of. 여러분, has been thought of 뜻이 뭔 말입니까? 뭐뭐로 여겨졌다. 항상 is a major critical factor. Critical factor만 가장 중심된 주요한 요인이다. 어떤 요인? 어떤 요인? Influencing 영향을 끼치는 요인 어디? The well-being of our brain negatively. 그치? 맞나?
네.
이게 무슨 말이니? 어디에 영향을 끼친다? 우리 뇌의 이게 well-being 뭐라고 그래요? 여기서 딱히 한국말로 할 건 없는데 안녕이다, 안녕. 인사할 때 안녕이 아니고 뭐야?
알.
잘 지냄, 잘 유지됨, 이게 well-being. 알겠나?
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항상 스트레스는 이렇게 우리 뇌의 이 안녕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친다. 그렇죠? 그래서 아까 말했던 특히 신체의 그 뇌의 가장 중요한 해마라는 것에 악영향을 끼쳐서 감정 조절도 안 되고, 그렇죠? 아까 말했던 코르티솔을 분비를 이렇게 더 촉진시켜 버리는 그러한 상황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장기 기억으로 우리가 이 지금 상황을 잘 판단하고 그것을 위험을 감지하고 다음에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어디 저장하고 이랬는데 그것이 저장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위험한 상황에서도 사람들이 어떻게 그냥 불길에 뛰어드는 거지. 판단을 안 하게 돼.
자, 주어진 글을 한번 볼까요? Knowledge, 지식은 뭐야? 정보지. 근데 주관대입니다. 어떤 정보야? Has demonstrate, 입증한 거야. 뭘 입증해? 이것의 유용함을 입증. 그래서 우리가 지식이라는 것은 결국은 유용하지 않으면 그걸 지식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항상 지식은 뭐다? 유용함을 스스로 증명한 뭐다? 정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알겠습니까? 네. It is important. 중요하다. 뭐 인식해 보는 거죠. 뭐 비록 과학이 뭐야? 규칙을 기반으로 한 procedure 뭡니까? 절차거든요. 규칙을 기반으로 한 절차임에도 불구하고 it is very much a creative process. 매우 창의적 과정이기도 하다. 알겠죠?
네.
규칙을 지킨다는 것은 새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잖아. 규칙을 지킨다는 게 무슨 말이야? 원래 그 규칙에 부합하는지만 보는 거잖아. 그럼 새로우면 안 돼. 새롭다는 게 뭐야? 그 규칙을 깨 부수거나 벗어난 거잖아. 안 그래? 그래서 goes beyond the rules. 기준을 벗어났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지금 제시하고 있는 저자의 의도는 어디서 드러나? 창의적인 과정이라는 것에 우리가 이 사람이 좀 무게를 싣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다. 자, 그러면 conjecture is a philosophical invention cooked up rather than mystical by the mind through the mental computations we call in careful contemplation. Contemplation. 여기서 보면 conjecture 뭐면 추론이죠. 추론이라는 것은 뭐라고 정의하고 있어? 철학적 invention, 발명이다. 여러분, 발명은 결국은 creative한 거죠. 알겠죠? 추론은 철학적 발명인데 cooked up 뭡니까? cooked up. 이거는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알겠죠? 우리가 그러니까 만들어진 거야. 알겠나? Rather 뭡니까? Rather mystical. 약간 다소 mystical 말이야. mystic. 신비하게. 뭐에 의해서? 정신에, 우리 의식, 정신에 의해서 약간 좀 신비하리만큼 이렇게 만들어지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를 통해서 만들어져? 정신적, 이 computation 뭡니까? 계산입니다, 계산. 예, 정신적 전산, 계산에 의해서. 근데 그리고 우리가 뭐라 불러? 이 정신적 계산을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됐으니까 우리는 뭐라 불러? 매우 면밀한 contemplation 하면 숙고. contemplate가 뭐야? 숙고하다, 사색하다, 맞아요.
Speculate랑.
똑같아. 근데 speculate 어떤 말이냐면 투기하다 말도 되거든요. 그래서 speculate하고 똑같아요. Contemplate. Deliberate 하죠.
네.
심사숙고하다. Speculate에서 spec이 원래 뭐냐면 이게 보다는 말이거든요. 앞을 내다보는 걸 수 있기 때문에 투기. 자, 아무튼 알겠니?
네.
자, 이거 잘 봐야 돼. 추론은 뭐다? 철학적 발명의 과정이라는 거야. 근데 이거 만들어지지. 뭐를 통해? 다소 이게 rather는 오히려 아닙니다. 다소 좀 신비하게. 뭐에 의해서? 우리 인간 정신에 의해서. 뭐를 통해? 이 정신의 계산을 통해서. 그 우리가 그걸 뭘로 불러? 면밀한 숙고라고 불러요. 그러나 until the hypothesis 알죠? 가설. 어떤 가설이 검증받기까지는 누구를 상대로? 현실을 상대로. 현실을 상대로 검증받는 것은 이 생각을, 이 가설을 현실에 던져놔. 그래서 어떻게 이게 말이 되는지를 어떻게? 보통 우리가 peer라고 그러죠. Peer review 뭡니까?
공기.
같은 그 분야에서 연구하는 동지, 동료 연구진에 의해서 검증받는 걸 말하잖아. 그러니까 이 가설이 어떻게? 가설이 그냥 가설로서 존재하면 안 되잖아. 가설이 정설로 받아들이거나 이론으로 받아들이려면 어떻게? 항상 그 현실에서 검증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렇게 검증을 받기 전까지는 어떻게? 이것은 not yet 어떻게? Truly knowledge. 절대 뭐야? 진정한 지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단지 어떻게? 정보입니다. 그렇죠? 어떤 정보? Speculation 나오네요. 그냥 숙고, 한번 깊이 생각해봤다. 그렇죠? 심사숙고해봤다는 정보를 represent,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냥 아, 생각해봤다 라고 하는 건 나타내는 뭐밖에 안, 정보밖에 안 된다는 거죠. 자, 어휘 예상해 봅니다. 이거. 이거. 그 다음에 가설은 이런 것들은 보통 안 나와. Speculation. 그 다음에 이거 mental computation 이런 것들은 조금 어휘 예상. 자, it is what is left over after cycles of experimental testing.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뭐다? Left over 뭡니까? 남은 것이죠. 뭐 한 다음에 남은 거야? Cycles 뭐면 연속이잖아. 굉장히 반복되고 연속된 실험, 그쵸? 그러한 검증 절차를 하고 나서 남은 게죠. 알겠네? 그게 뭐야? 그걸 비로소 지식을 할 수 있잖아. 지식이란 이거 선포관대가 알겠죠? Is의 보어에 아, is 동사의 보어가 없어. <clears throat> 그리고 is의 주어도 없지. 선포관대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뭐다? 남은 거다. 뭐하고 나서 남은 거야? 굉장히 여러 번 반복되는 순환한 실험 검증을 통해. 알겠나?
네.
그것이 어떻게?
그것이 have eliminated. 제거하고 남은 거죠. 뭘 제거해?
All theories.
false 뭡니까? 잘못된 theory 이론들은 다 제거하고 남은 거죠. 그것이 비록 어떻게? 지식이죠. 요거는 여러분 줄을 섞어봐. 이거는 이 영작에 쓸 수도 있는. 왜냐하면 이게 핵심 부분이 갖고 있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문장을 외울 때 다른 걸 다 외울 필요 있는 게 아니라 이 한 문장을 통해서 전체 글의 면면을 살펴볼 수 있는 것들을 따로 공부하는 거고, 문법적인 난해함이 있을 때 우리가 요거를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해야 돼요. 자, as scientists, 과학자들은 어떻게 해요? 끊임없이 그들의 뭐 가설들을 검증하고 그리고 modify, 수정하죠. 그들의 이런 모형들, 이 이론의 모형들을. 그것을 account for 뭡니까? 설명하다 또는 차지하다 둘 중에 다 되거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새롭고 좀 놀라운 데이터를 설명하는 거죠. 설명할 만한 그들의 모델을, 모형을 어떻게 수정하고 또 가설을 검증한다. 알겠나?
네.
예. 여기서 잠깐 보자. 지금 왜 3번이어야 되냐면 답이 3번이 맞죠? 왜요?
이, 그 it이 그 앞에 knowledge 설명.
그렇죠. 여기서 말하는 그거는 뭐야? 2번, 3번 앞에는 가설이 현실에 부딪혀 검증받기 전까지는 이것은 지식이 아니다. 이것이 뭡니까? 가설이잖아.
네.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가설은 정보다. 뭐야? 심사숙고를 생각하면 여기까지는 뭐가 아니야? 전부 다 있어. 가설인 거다. 하지만 이것은 굉장히 여러 번의 순환의 과정, 이런 실험의 검증 과정의 순환의 과정을 통해서 잘못된 생각은 제거하고 남은 것이다. 이때는 정보죠.
네.
정보가 아니라 지식이죠.
네.
여기서는 이걸 뜻하잖아. 오케이? 그래서 3번이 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it과 여기 it은 전혀 다른 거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뭔가 전환이 이루어졌지. 그러면 그 안에 들어가야 된다. 항상 의미가 전환이 확실히 이어질 때 지칭하는 단어가 전혀 다른 것일 때 삽입이 된다. 알겠죠? 자, 그래서 가면 그래서 다시 말하면 과학자들이 끊임없이 그들의 뭐야 가설을 검증하면서 뭐야 새롭고 놀라운 창의적인 것이 되겠죠. 데이터를 설명할 수 있는 그들의 연구 모형을 수정해 간다. 그렇죠? 하면서 일종의 학습의 루프 뭡니까? 띠 알죠? 그 무한한 띠, 루프. 고리, 고리. 학습의 고리. 이런 것이 emerge 뭡니까? 등장하게 된다는 말이에요. 오케이?
네.
그 글은 뭐야? Statistic 알죠? 여기까지.
네.
통계이잖아, 통계야. 그러면 statistician은 뭐야?
통계.
통계학자들이 뭐라 불러?
Bayesian updating이라고 불리는 learning loop가 나타나게 된다. 이 베이의 규칙을 따르면 뭐야, developed by 18th century, 18세기 영국 statistician 누구야? 영국의 통계학자이자 철학자인 토마스 베이스에서 뭐 개발된 이 베이의 규칙에 따르면 Bayesian updating은 뭐를 refer to? 지칭하고 가리켜. 그리고 볼까요? A mathematical process.
Mathematical.
뭐죠? 수학적 과정인데 whereas 그 수학적 과정에서 뭐야? 수용되는 이론, 받아들이는 이론 또는 predictive 뭐래 뭐야? 예측 가능한 모형들이 gets increasingly 점점 어떻게 정확해지는 거야. Get accurate만 정확해지는 거야. 알겠나?
네.
뭐라고? 수학적 과정을 가르치거든. 수학적 과정 이름 뭡니까? 점점점 그 정확도가 올라간다. 뭐를 통해서 그게 가능해? 자, 읽어볼까요? Repetitive testing of competing variants of theory. 그 이론의 뭐야? Competing. 매우 서로 경쟁하는 variant 뭡니까? 변수들 사이에서 반복된 testing을 통해서 어떻게 수학적 과정이 바로 뭐를 나중에 수용되는 이론 또는 예측되는 예측이 가능한 모형으로서 계속 정확해지는 그 과정을 거쳐야 우리 그걸 뭐라고 그래? 아까 말했던 그게 knowledge가 된다. 여기서 여러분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세 개, 세 번의 단어가 있죠. 이거, repetitive, 또 뭐야? loop, 또 뭐 있어요? 아까 말했던 cycles. 이게 다 뭘 말해? 뭘 말해?
그
예, 반복된, 지속된 이런 말을 계속 하고 있죠. 그래서 이걸 한번. 자, 이거 문제가 제가 지금까지 모의고사 중에서 1등급들을 찾아내고 2등급 찾아내는 방법이에요. 이게. 왜냐하면 읽자마자 바로 어떻게 인지적 뭐가 생겨? 부담이 생기죠. 이거 아마 선생님 잘 봐야 될 거야. 이거 잘 보세요. 이게 다른 선생님이 했던 다른 모의고사 글보다 이게 훨씬 더 차원이 있는데, 그러면 학교 선생님들 뭘 낼 때 본인이 읽을 때도 힘든 거를 출제를 해야 본인이 까리함이 등장되죠. 그래서 조심하시고 이거는 복잡한 문형 구조가 좀 많이 보이죠.
Whereby 가 whereas랑 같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런 거죠.